네, 안녕하세요. 투즈입니다. 이번 영상은 오딘 무소과금 기준에서 이만 전투력을 맞추는 방법, 어느 정도의 그 스펙들을 올리면 되는지, 그 다음에 어떤 걸 투자하면 좋은지에 대한 팁을 좀 설명드리려고 해요. 네, 현재 저는 팔만 팔천 원 과금을 한 상태이고요. 그 다음 희귀 아바타랑 희귀 탈 것을 타고 있는 상태입니다. 네, 이거를 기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자, 먼저 하나의 스탯들마다 상승하는 수치들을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공격적인 부분에서는 가장 높은 전투력이 올라가는 거는 일 당 공격력입니다. 네, 공격력이 사십 정도가 올라가게 되고, 가장 낮게 올라가는 거는 피브이피 클래스별 데미지, 그 다음에 brutal한테 주는 데미지가 오 정도씩 올라가게 돼서 요거는 차이가 좀 상당히 많죠. 그 이외의 스탯들 보시면은 이십, 그 다음에 십 정도 올라가는 거, 요 정도로 나뉘어져 있고요. 방어도 보시면은 방어에서 방어력과 회피가 가장 많이 올라가게 됩니다. 그 다음에 치명타 저항, 피브이피 데미지 감소랑 그 다음에 brutal 데미지 감소, 이게 가장 낮은 수치가 올라가게 되고, 마지막 기타 쪽에 보시면은 가장 높은 거는 엠피 회복, 네, 엠틱이 가장 높게 올라가고요. 나머지 좀 작은 것들은 최대 에이치피랑 최대 엠피인데, 그 엠피랑 에이치피를 보시면 그래도 이게 수치가 하나씩 올라가는 건 아니에요. 보통 수치 하나마다 올라가는 거 보시면 이십에서 삼십 정도가 올라가게 돼서 이것도 하나씩 올라가게 된다면은 한 이십에서 삼십 정도의 전투력이 올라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일단 이 수치는 여러분들이 어, 계속 돌려보시거나 아니면 스크린샷을 찍어 놓고 확인하시기를 바라고요. 이제 하나씩 좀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러분들이 스탯이 가장 좀 잘 올라가는 거는 레벨이에요. 솔직히 레벨이 많이 깡패입니다. 일 업을 할 때마다 명중 이, 회피 이, 방어 일이 올라가게 돼서 이 수치 하나하나를 따져봤을 때 전투력이 백 정도 올라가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 업 할 때마다 홀수마다 이제 공격력이 일이 추가가 돼요. 여기에다 플러스 추가가 돼서 공일, 사십이 추가가 되기 때문에 투력이 백사십 정도가 올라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딱 이게 올라가는 게 아니고 실제 체력도 좀 올라가게 되고요. 여러가지 수치가 좀 더 증가를 하게 돼서 네, 실제로 여러분들이 느끼는 투력은 얘보다는 조금 더 올라갈 겁니다. 그래서 아마 희귀 아바타랑 탈 것이 없으실 때 네, 보통 오십칠 레벨에서 오십팔, 오십구 레벨쯤 되면은 잘 키우신 분들은 그때 이만 투력을 달성을 하시거나 혹은 레벨이 낮으시더라도 뭐 여러분들이 영웅 아바타랑 영웅 탈 것 정도가 있으시다면 전투력이 한 오십일, 오십이 레벨쯤에는 이만 정도를 달성하실 수도 있을 겁니다. 그 다음 두 번째는 컬렉션이에요. 자, 먼저 컬렉션, 아이템 컬렉션을 보시면 자, 대부분의 사람들이 증가시킬 수 있는 거는 거의 다 시켜놨거든요. 일단 육 강 내지 한 칠 강 정도까지도 최대한의 할 수 있는 거는 다 해놨다고 보시면 되고요. 아직 달성이 안 돼 있는 거를 보시면은 여기 장신구 사 강짜리라던가 네, 아니면은 여기 육 강짜리에서 너무 비싼 아이템들, 에뮤브리 마법구라든지 이런 거는 좀 하시기 힘드실 거예요. 대부분 한 백 다이아 이하까지는 여러분들이 컬렉션을 좀 채워서 넣으시면 되고, 그리고 뒤에 보시면 희귀템들 있죠. 희귀 아이템 수집을 보시면 발키리는 제작하셔서 넣으시면 되고, 송곳니단의 침범은 마을 의뢰 퀘스트로 없는 거 아니시면은 하기 힘드실 거예요. 그 다음 목걸이 장인도 얘를 제작해서 넣으시면 되고요. 날렵한 공격의 겨우살이 단검도 사서 넣으셔야 되는데 하나에 천 다이아 정도 하는데 돈을 좀 많이 모으신 분들은 넣으실 수가 있고요. 푸른 서슬 장신구도 벨트를 저는 의뢰 퀘스트를 통해서 얻었는데 의뢰 퀘스트 아니면 좀 힘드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달의 마법 호각은 가격이 좀 그래도 싸기 때문에 얘 정도는 넣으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일단은 여기서 들어가는 이 희귀템들을 얻기 위해서더라도 마을 의뢰 퀘스트를 여러분들이 꾸준하게 잘 해주셔야 돼요. 이 의뢰 퀘스트에 대한 그 꿀팁 영상은 오른쪽 위에 링크 남겨놓을 테니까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자, 그 다음 방어 쪽으로 보시면은 방어에서는 육 강짜리로 강화시켜서 넣을 수 있는 거는 대부분이 다 넣어놨습니다. 그리고 고급 아이템들도 오 강짜리는 대부분 달성해 놓은 걸 볼 수가 있고요. 어, 뭐 희귀 아이템들은 거의 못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아직 방어 쪽에서는 한 네 페이지 정도 달성을 안 해놓은 거는 좀 많긴 합니다. 뭐 제피 팔찌 이런 것도 사도 되긴 하지만 너무 비싸서 마을 의뢰 퀘스트를 통해서 얻어주시는 게 가장 현명한 방법이고요. 뭐 황무지 갑옷도 마찬가지로 얘도 의뢰 퀘스트, 네, 이 외적인 것들도 보시면은 좀 더 추가적으로 올릴 수 있는 것들은 많기는 한데 제가 좀 여유 있게 하는 편이라서 공격에서 제가 챙긴 거를 못 챙겼다 할지라도 방어 쪽에서 제가 안 챙긴 게 많기 때문에 여기서 여러분들이 좀 더 신경을 써주신다면 충분히 공격에서보다 더 많은 전투력을 챙겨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 다음은 기타입니다. 기타에서 보시면 다섯 페이지 정도는 제가 달성을 시켜놨는데요. 여기서도 웬만한 노강짜리 흰색 아이템들, 고급 아이템들 최대 오 강 정도까지는 넣어놓은 상태이고요. 이런 희귀 아이템들 빼고는 안 해놓은 게 그래도 몇 개는 있긴 한데 이번에 새로 생겼는지는 모르겠지만 이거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어, 검은 모래 세트라고 해서 이거를 제작하면은 충분히 제작을 좀 쉽게 하실 수가 있을 거거든요. 이거를 오 강짜리로 해서 다 넣으시게 되면, 네, 여기 보시면 하나의 전투력이 일씩이니까 한 번당 칠십 정도의 전투력을 챙겨가실 수가 있죠. 검은 모래의 무기 새로 생긴 것 같으니까 요거 꼭 챙겨가시기를 바라고요. 그 다음 중요한 게 이제 이벤트입니다. 이벤트에서는 여러가지 이벤트 컬렉션들이 많이 나와 있잖아요. 제가 제일 추천드리는 건 일단 만 천 원짜리 쓰시고 오딘 패스 능력치를 챙겨가시는 건데 백사십 정도의 능력치를 가져가실 수가 있고요. 이거 말고 그냥 이벤트로 나오는 컬렉션들 무조건 다 채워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요번에 새로 나온 게 이 기간제로 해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아이템들, 고급 아이템 넣어서 만드는 그런 컬렉션들이 있더라고요. 저는 스킬 데미지는 말고 치명타 확률만 채워놓은 상황인데 일시적이기는 하지만 좀 이만 투력이 좀 모자르신 분들은 네, 이런 기간제 컬렉션들까지도 넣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외에 여러분들이 과금을 해가지고 넣어야 되는 그런 컬렉션들 십만 원 정도 투자를 해야지만 달성할 수 있는 그런 컬렉션들은 저는 채워넣지는 않은 상황이에요. 네, 요 부분 참고를 해주시고 지금 보시면은 총 아이템 수집 효과들이 요 정도로 나와 있습니다. 네, 요거 하나, 그 다음에 아래쪽에 이렇게 돼 있어서 저는 백오십 개 정도를 달성을 해놓고 삼십칠 퍼센트를 맞춰놓은 상태입니다. 제가 컬렉션들을 꽤 나름 맞춰놓긴 했지만 그래도 제가 지금 확인을 해보니까 방어력과 그 다음 새로 생긴 그 기타에서의 컬렉션들은 맞춰놓지 않은 상황이라서 어, 충분히 여러분들이 저보다 높은 컬렉션을 많이 맞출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 세 번째는 스킬입니다. 일반 액티브 스킬에서는 여러분들의 그 전투력이 올라가지는 않아요. 하지만 이거 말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패시브를 보셔야 되는데요. 패시브에서 증가하는 이 수치들, 어, 스킬을 강화했을 때 올라가는 이 증가폭에 대해서는 전투력이 상승을 하게 됩니다. 어, 네, 이렇게 캐릭터마다의 그 스탯들 정리를 좀 해드렸고요. 어, 이것도 참고하실 분들이 있으시면은 스크린샷을 찍어서 보시거나 아니면 제가 밑에다가 더보기란에 제가 추가적으로 남겨드릴 테니까 요거 한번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네 번째는 룬이 있습니다.
자, 룬에서도 어느정도 스탯이 많이 올라가긴 하는데 세트 효과에 보시면 색깔들을 맞출 때마다 증가를 하게 되는데 이거 스탯 증가치 안 챙겨가시는 분들은 없으시겠죠? 올라가는 수치마다 거의 다 대부분의 일씩 올라가게 되는데요. 여기서 그나마 가장 효율이 좋은 거는 여기 명중과 그 다음에 치명타 확률입니다. 이 명중과 치명타 확률이 이십 정도 올라가게 되고 나머지 데미지류를 보시면은 십 정도가 올라가게 되고요. 그리고 뭐 이동속도라던가 경험치 추가 획득은 더 적게 올라가게 되고요. 일단 많은 분들이 가져가시는 게 명중과 그 다음에 치명타 확률이라는 거, 네, 요거대로 챙겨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육십 레벨을 찍으면 한 개가 더 열리게 되니까 여기서 좀 추가적으로 더 얻어가실 수가 있겠죠. 아마 고급으로 착용을 시키면 사십, 사십, 사십 해서 여기서 백이십, 그 다음에 공명 효과라고 해서 여기서 추가적으로 공격력 스탯이 좀 더 올라가게 됩니다. 네, 이 룬에 대해서도 제가 어떤 식으로 맞추는 게 효과가 좋은지는 그 오른쪽 위에 영상 링크 타고 가서 팁을 한번 참고해 보시기를 바라고요. 특히나 이 공명 효과에서 공격력이 올라가게 된다는 건 전투력을 좀 많이 올려주는 거라서 네, 육십 레벨을 빠르게 찍는 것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아이템 옵션과 강화에 대해서 설명드릴 건데 세공은 좀 이따가 설명드릴게요. 자, 먼저 첫 번째 푸른 서슬 활입니다. 이거는 푸른 서슬 육 강을 쓰고 있는데 이게 만약에 설원이라던가 발키리 정도를 쓰고 계시다면 최소 칠 강 정도를 사용하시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일단 푸른 서슬 활 같은 경우에는 공격력도 좋기는 하지만 자, 모든 데미지 이십, 명중 팔십, 그 다음에 치명타 확률 사십 정도에서 이렇게 전투력이 올라가게 되고요. 그리고 이거를 만약에 다른 걸 칠 강을 사용하시게 되면 이제 명중이 이 정도가 올라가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그 스탯에 대한 차이를 나름은 극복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투구는 검은 모래 투구 팔 강, 치명타 확률은 이십 정도로 올려주게 되고요. 이거 아니면 발키리 전투 육 강 정도를 사용을 하시면서 치명타 데미지 오 퍼센트에서 오십 정도의 전투력을 챙겨가시는 것도 추천드리기는 해요. 하지만 육 강 띄우기가 그렇게 쉽지는 않을 거라는 거, 차라리 제작을 해서 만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다음은 드베르그 갑옷입니다. 네, 드베르그 갑옷도 육 강 사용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는데 치명타 확률 삼 퍼센트 육십, 그 다음에 회피 삼에서 육십, 백이십 정도가 올라가게 되고 여기서 강화를 하시면은 회피가 좀 더 증가를 하게 됩니다. 한 육 강까지만 쓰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애초에 기본 스탯이 너무나도 좋기 때문에. 그 다음에 육 강 혹한의 장갑, 네, 방어력 십칠에다가 공속 사 퍼센트의 엠틱을 챙겨주고 있는데 이건 엠틱이 부족한 소서리스나 프리스트 계열뿐만이 아니라 네, 스나이퍼 공속을 챙겨가실 분들도 굉장히 좋은 스탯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육 강 가져가면서 공속 일 퍼센트까지 같이 챙겼고요. 그 다음에 송곳니단의 신발인데 이속 칠 퍼센트, 치명타 데미지 삼 퍼센트, 이속 칠 퍼센트면 어, 전투력이 십사 정도에다가 그 다음에 치명타 데미지 삼 퍼센트면 삼십 정도 전투력이 올라가게 되고, 다만 여기 송곳니단 신발을 강화시키면은 강화시킬 때마다의 그 전투력은 많이 올라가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네, 그냥, 그냥 방어력만 챙겨가야 된다는 거, 네, 알고 계시면 되고요. 그 다음은 요르문간드 망토. 이거는 제가 데미지 면에서 명중과 치명타 확률이 정말 전 개인적으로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가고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요르문간드가 많이 풀려서 삼 강 내지 사 강 정도 맞추면서 방어력 챙기기도 많이 쉽기 때문에 요르문간드 망토 정말 추천드리는 편입니다. 그 다음 삼 강 아스크 목걸이, 나름 가성비로 아스크 목걸이를 쓰고는 있는데 아스크 목걸이 말고 전투력을 좀 많이 올리고 싶으신 분들은 발키리 목걸이도 굉장히 추천드려요. 왜냐면 이 재사용 대기시간 삼 퍼센트가 한 번에 전투력을 육십 정도로 올려주게 됩니다. 네, 꽤나 많은 차이가 있죠. 그리고 기본 스탯 목걸이 공격력 자체도 애초에 사십 정도가 더 높기 때문에 전투력으로만 봤을 때는 발키리 목걸이 한 이 강 정도 사용하시는 게 네, 아스크보다는 전투력 면에서는 훨씬 더 높은 전투력을 올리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 귀걸이는 겨울의 귀걸이, 이게 오의 방어력으로 굉장히 많이 올려주게 됩니다. 네, 이거 플러스해서 한 이 강 정도 사용을 하시게 되면 방어력이 칠 정도가 올라가게 돼서 한 백사십 가량의 전투력을 좀 추가적으로 챙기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뭐 팔찌라던가 반지는 워낙에 그 각자 스탯마다 데미지를 챙겨줘야 되기 때문에 네, 웬만하면 충분히 가져가시고, 그리고 반지는 무조건 이 강, 공격력을 이를 올려주게 되고요. 그 다음에 팔찌는 일단 일 강은 무조건 하시되 이 강은 선택사항이에요. 여기서 내가 좀 전투력을 좀 더 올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강 만드시면서 회피해서 이십 정도의 전투력을 좀 더 챙겨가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벨트는 혹한의 벨트, 프리스트나 소서리스 계열 같이 엠피를 많이 소모하시는 분들은 북풍의 벨트를 가시고, 나머지 분들은 무조건 혹한의 벨트로 가서 방어력 이의 스탯을 챙겨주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나머지 캐시 장신구들은 지금 다 사 강 정도씩을 장착을 해놓은 상태이고요. 네, 펫은 일부러 뺐습니다. 네, 펫까지 착용을 하면 좀 더 높아지긴 하는데 일단 펫은 뺀 상태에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다음은 세공에 대한 옵션입니다. 자, 푸른 사슬 활에서는 세공 공격력 이, 네, 검은 모래 투구에서는 세공은 없고요. 만약에 여기서 세공작을 좀 더 챙기시려면 발키리 투구를 좀 더 추천드립니다. 드베르그 갑옷은 마법 회피 일이고요. 마법 회피 일이면 전투력이 십이죠. 네, 그 다음 혹한의 장갑은 방어력 이, 전투력 사십 정도 올라가고, 송곳니단의 신발은 치명타 저항 이 퍼센트입니다. 치명타 저항 이 퍼센트는 십이죠. 굉장히 좀 작네요. 네, 요르문간드 망토 최대 엠피 팔이고요. 네, 팔, 전투력 팔 올라가는데 이거는 굉장히 손해죠. 그 다음에 목걸이도 발키리 목걸이로 바꾸시게 되면 세공작으로 전투력을 좀 더 챙겨가실 수가 있고요. 겨울의 귀걸이는 공격력 일, 사십 정도 올라가게 되고, 푸른 사슬 팔찌 공격력 일, 그 다음에 푸른 사슬 반지 공일, 마지막 혹한의 벨트도 공일로 해서 세공작으로 총 이 액세서리만 해서 전투력이 백육십 정도가 올라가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서리뱀 완장은 이동속도 일 퍼센트에 치명타 확률 일 퍼센트고요. 네, 이속은 굉장히 낮기는 하지만 치명타 확률 때문에 안 바꾸고는 있어요. 그 다음 문장은 최대 엠피 이, 치명타 확률 일 퍼센트, 얘도 엠피 이가 그냥 이밖에 안 올라가죠. 네, 다음 마지막 호각은 공일에다가 치명타 확률 일 퍼센트, 총 사십, 이십에서 육십 정도가 올라가게 됩니다. 일단 여기서 세공작을 보시면 여러분들도 아시듯이 일단 고급 아이템으로 인해서 네, 세공작의 이점은 많이 못 얻어간 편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요르문간드 망토 엠피 팔이라던가 치명타 저항 이 퍼센트, 이동속도 일 퍼센트랑 엠피 이 때문에 네, 세공작에서는 제가 전투력을 많이 챙기지는 않는 모습입니다. 네, 그래서 이거를 세공작에 대해서의 그 부위마다 네, 추천드릴 만한 옵션들을 하나씩 설명을 드리자면, 네, 무기에서는 가장 좋은 게 공속이에요. 공속을 보니까 공속이 십 퍼센트까지 올라가게 되는데 이거 하나마다의 수치가 이십이더라고요. 네, 정말 많이 올릴 수 있는 수치가 공격 속도이고, 그 외에 공격력과 치명타 확률, 그 다음에 방어구를 보시면은 방어력과 회피, 장신구는 공격력, 방어력 쿨타임 감소, 그 다음에 캐시 장신구에서는 옵션들이 다른데 일 옵션에서는 공격력, 방어력, 쿨타임 감소, 그 다음에 이 옵션에서는 공격력, 방어력, 치명타 확률, 모든 데미지. 이게 가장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는 추천드릴 만한 그런 스탯들, 그 중에서도 괜찮은 옵션들만 적어 놓은 거니까 요 부분 참고해서 여러분들이 세공작을 하실 때 참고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패시브에서 치명타 일격으로 치명타 확률 오 퍼센트를 챙기면서 백 정도의 전투력을 좀 더 올리긴 했는데요. 이게 만약에 없으신 분들은 이 유연한 몸놀림을 부캐릭터로 스킬 북작을 하셔가지고 가져와서 네, 이거를 좀 더 올리시거나, 아니면 제가 아까 올리지 않았었던 이 검은 모래 무기 컬렉션작을 채우시거나, 혹은 이 목걸이랑 투구 네, 희귀템으로 바꾸고 그 다음 밑에서 세공작을 해주시고, 그래도 안 된다면 저는 지금 부캐릭터를 그 보물상자작을 해놓지 않은 상태입니다. 네, 그래서 만약에 부캐릭터 보물상자작을 하시고 네, 여기 아바타라던가 탈 것을 얻어 오신 다음에 합성을 통해서 아바타랑 탈 것 컬렉션을 육, 어, 육이랑 팔 정도까지만 챙기신다면 여기서 저보다 더 많은 전투력을 다른 부분에서 챙길 수가 있는 상황이니까 네, 요거 참고해서 이만 전투력 맞추는 거에 한번 도전해 보시기를 바라고요. 네, 얼른 많은 무과금 소과금 하시는 유저분들이 이만 전투력을 달성하시기를 바라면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투바.